안녕하세요 시청자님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 강원도 영월에 도착을 했습니다. 산자락 밑에 마을이 하나 있는데 이 보통 마을하고는 또 분위기가 좀 틀려 가지고 이 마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풍이 지금 물이 다 들어 가지고 이 주변 산세들이 참 보기가 좋네요. 계곡 건너편 쪽으로 건물이 지금 완공이 아직 안 된 건물이 지금 하나 큰 건물이 들어서가 있습니다. 여기는 집이 거의 이 폐가 수준이네요. 사람이 안 사는 것 같은데요. 여기서 봐도 건물 규모가 큽니다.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그 어느 정도 그 자료를 확인을 해 보니까 어 같은 종교를 갖고 살고 있는 공동체 마을로 그렇게 이제 파악이 됩니다. 이천십칠 년도부터 그 이천이십 년도까지 그 코로나 그 사태 때문에 공사가 중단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사람들이 대부분 다 떠난 걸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. 이쪽에도 다 빈집 같네요. 저 위쪽에도 큰 건물이 하나 보이거든요. 저기도 그 교회에서 쓰는 수련원, 기도원 같은 그런 용도의 건물입니다. 야, 산속에 저렇게 큰 건물을 짓네요. 이게 도대체 몇 층이고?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언뜻 봐도 지금 뭐 다 지어놓은 건물이 아니라서 대략 예상하건대 높이만 해도 한 십 층 건물 높이가 될 것 같네요.
아따, 개가 억수로 짖네. 동네가 정말 조용합니다. 이 산속에 진짜 큰 교회 건물이 들어와가 있네요. 와, 이쪽으로도 계속 뭐 마을이 있나? 아, 얘는 막아놨네요. 여기는 개인 사유지라고 그렇게 써놨는데 이 컨테이너 건물 같은 거 갖다 놔놓고 여기가 길이 끝입니다. 마을 끝까지 올라왔거든요. 빈집도 많고 실제 사는 가구 수는 몇 가구가 안 보입니다. 이 옆에 큰 교회, 이 건물이 얼마나 큰지 하루에 몇만 명도 수용이 가능할 정도로 크다고 그렇게 주민이 얘기를 하네요. 마을을 쭉 다녀보니까 집은 한 스무 채가 넘는 것 같은데 실제 여기서 상주하고 있는 분은 불과 한 두 가구, 세 가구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마을입니다. 이렇게 산골 조용한 마을에 몇몇 명을 저 수용을 할 수 있는 대형 교회가 같이 그 있는 게 저는 처음 와봐서 그런가 신기하게 느껴지네요. 마을 안쪽에도 저렇게 큰 교회가 짓다만 건물이 하나 또 보입니다. 보니까 중단됐다가 이 벽돌을 그 하얀 벽돌 색깔이 다른 거 보니까 짓다가 다시 또 중단이 된 걸로 보이네요. 와, 다 종탑도 높게 쌓아 올렸네요. 이 옆에 부속 건물, 이것도 같이 쓰는 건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창문 틀마 있고 유리창은 아직 안 낀가 놨네요. 이 안쪽에는 또 배추 심가놨네. 요새 배추 지금 큰값인데 배추 잘 심가놨네요. 언뜻 보니까 교회 보니까 이게 또 무슨 영화 세트장 같은 느낌도 들고, 이 뒤에는 또 이 원형 건물이 하나 있는데, 아, 이거는 입구에 구국제당이라고 또 써놨네요. 여기도 뭐 기도하는 공간인가. 와, 마을에 여기 주민이 몇 분 살지도 안 하는데 몇 가지를 좀 물어보려고 하니까 대답을 거의 하지를 안 하네요. 분위기도 좀 그렇고 해가지고 촬영을 더 하기가 살짝 좀 거시기 합니다. 그래가지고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